안녕하십니까. 김윤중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이썬 언어의 제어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논리, 제어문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제어문은 논리형에 따라서 분기를 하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먼저 논리형이 어떤 것이 있는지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if문, 그 다음에 for문, 그 다음에 while 문, 요 같은 중요한 세 개 문장의 이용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프로그램은 기본적으로 명령의 순서대로 차례로 실행이 됩니다. 그런데 어떤 우리가 알고리즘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 순서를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프로그램 실행 흐름을 제어하는 명령을 우리가 제어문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제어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에 대해서 제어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조건식과 논리형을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예제를 봅시다. 자, 지금 성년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프로그램을 짜고 싶다. 그러면 나이라는 변수에다가 나이를 넣겠죠. 그리고 나이가 19보다 크면 성년이고 그렇지 않으면 비성년이다. 이런 식의 논리를 프로그램으로 만들고 싶다고 한다면 이 식이 바로 뭡니까? 이것이 조건식이 되는 거고요. 조건식의 연산 결과가 true 또는 false가 될 겁니다. true 또는 false가 될 겁니다. 자, 논리형은 true와 false 둘 중에 하나의 값을 갖는 형을 우리가 논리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조건식과 조건식의 결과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true, false에 따라서 제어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실제로 이런 제어문에는 if문, for문, while 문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for문에는 for 뒤에 리스트를 사용하는 방법, tuple을 사용하는 방법, dictionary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요. 또 while 반복문도 또 우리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논리형은 참과 거짓이라는 두 개의 값을 갖는 자료형입니다. 참은 true, false라고 하고요. 또는 0이 아닌 또는 0.0이 아닌 모든 수를 우리가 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정수에서 정, 또 실수에서 0 또는 실수에서 0.0 이것들은 false로 거짓으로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논리형은 조건식의 결과, 연산 결과로서 표현되는 것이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 조건식을 만들 때 사용될 수 있는 조건 연산자가 뭐가 있을까요?
조건 연산자가요. 같다, 다르다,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또 작거나 같다, 이런 식의 연산들이 사용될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a equal true라고 해서 논리형 변수 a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type a 하면 bool class라고 출력을 시켜주고요. 자, a 하면 true가 나오고요. 자, 3 equal equal 3 하면 3과 3이 같냐는 조건식이죠. 조건식의 연산 결과는 true가 되겠죠. Not equal false죠. 같은데 not equal 했으니까요. 크냐 false가 되고 작으냐 false가 되고 크거나 같으냐 true죠. 같은 것이니까요. 이것도 true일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논리식을 만들어 쓸 수가 있다. 그런 얘기죠. 조건식, 논리식도 논리식이라고 해도 또 논리식과 조건식이라는 말은 거의 혼용해서 사용을 합니다. 조건식 연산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조건식을 구성하는 연산자로 and와 or가 있습니다. 약간 독특한 특성이 있습니다. 자, 먼저 얘기를 한번 볼까요? and와 or는 lazy evaluation을 사용하기 때문에 중간 단계에서 값이 결정되면, 다시 말하면 뒷부분을 보지 않더라도 연산 결과가 결정돼 버리면 더 이상의 평가는 하지 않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를 보겠습니다. 0 and 0이다 그러면 아까 0은 false에 해당된다고 그랬죠. 그런데 and는 0, 이쪽이 0이든 오른쪽이 0이든 false이든 어느 한쪽이 false이기만 하면 무조건 false가 됩니다. 그런데 첫 번째 값이 false가 됐기 때문에 and에 대해서는 뒤는 연산하지 않고 이걸 출력한다는 얘기입니다. 이 경우도 보면 뒤에 4가 있든 뭐가 있든 앞에 쪽 피연산자가 false이기 때문에 그 값을 리턴하고 그냥 끝낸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경우를 보시면 3 and 4입니다. 그러면 3은 true죠. true죠. 0이 아니니까 true죠. true이면 이 값에 의해서 이 값이 true면 이 연산 결과 true고 아니면 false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앞에 있는 피연산자가 만약에 true라고 한다면 뒷값을 그냥 리턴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경우도 보면 앞에가 true고 뒤에가 true면 뒤는 볼 거 없이 이것을 리턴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true면 true가 되고 false면 false가 되기 때문에요. 자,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죠. 3이 true이므로 뒷값을 그냥 리턴합니다. 이 경우는 3은 true예요. 그런데 0이 false가 나왔네요. 그럼 뒷거에 무관하게 이 연산 결과는 무조건 false가 되겠죠. 그래서 0을 리턴합니다.
이 경우는 or의 경우에는 자, 0, or 0이다 그러면 or는 둘 중에 하나가 true면 true가 되겠죠. 그러므로 이게 false예요. 그럼 뒤에 연산해야 되죠. 그래서 뒷것이 출력이 된 것입니다. 자, 이 경우도 보시면 0은 false예요. 그런데 0이 false면 연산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뒤에 거를요. 그래서 뒷값을 리턴을 합니다. 뒤의 값에 의해서 true면 전체 연산이 true가 되고 그렇지 않으면 false가 된다는 뜻이죠. 이 경우도 보면 0이 false네요. 그러면 뒤 요 값에 의해서 결정이 되겠죠. 그래서 false를 리턴합니다. 이것은 계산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할 필요 없다는 얘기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3이 true네요. 그럼 뒷거 연산할 필요 없죠. 무조건 연산 결과 true가 될 것이니까요. 그래서 리턴합니다. 3, 5, 4도 마찬가지겠죠. 이런 식으로 연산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 경우를 보시면 3 and 하면 3이 true니까 뒷값이 true면 true가 되고 false면 false가 되겠죠. 그래서 뒷값을 연산해서 그걸 출력을 합니다. false가 되겠죠. 1과 2는 같지 않으니까요. 이 경우도 요거에 대한 연산 결과를 출력하면 되겠죠. 이 경우도 이거 연산 결과를 출력하면 되겠죠. 그래서 true가 출력이 됐네요. 이런 경우는 3 equal 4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false가 됐죠. 그러면 이거 연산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false 값을 리턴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거 true가 됐네요. true가 됐으면 뒤에 값에 의해서 결정되죠. 그래서 뒤에 값 연산해서 이것을 출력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조건식의 연산이 이루어진다. 그런 얘기입니다. 파이썬에서 if문은 C에서 if문과 거의 유사합니다. 이런 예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전자의 주가가 4만원이다. 그런데 삼성의 그 주가가 4만 1,000원이면 4만 1,000원보다 작으면 떨어졌구나 하고 사자. 이런 식의 코딩을 하고 싶다고 한다면 삼성의 값이 들어있고요. if 삼성이 4만 1,000보다 작으면 프린트한다. 자, 뭐만 유념하면 되겠습니까? 요 콜론만 유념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코딩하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4만 1,000원보다 작으면 사고 그렇지 않으면 주식을 보유하고 있겠다 한다면 이와 같이 코딩하면 되겠죠. if 조건식 콜론 이때 수행할 명령, 그렇지 않은 성령. 자, 여기서 보면 콜론 else 콜론이 나온다는 걸 유념해 주십시오. 다시 말하면 C에서는 이 부분에 뭐가 들어가죠? 중괄호가 들어가죠. 중괄호 중괄호 들어가는데 중괄호가 없어집니다. 중괄호가 중문, 여러 개의 그 문장으로 된 문장을 표시하는 건데 그런 경우는 우리 무조건 콜론으로 표시한다. 그리고 요 들여쓰기의 문자 개수는 유지시켜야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이 경우는 이제 삼성에 45,000원이 들어있으면 41,000보다 작지 않죠. false가 되죠. 그러니까 else로 가겠죠. 그래서 holding이라고 하는 것이 출력이 될 겁니다.
자, if, else if가 아니고 elif입니다. else. 파이썬에서는 if, elif, else 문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일까요? 이런 경우겠죠. 삼성전자 주식을 거래를 하는데 41,000원보다 더 떨어지면 사고 47,000원 이상이 되면 팔고 그렇지 않으면 holding한다 하는 식으로 코딩을 한다면 이와 같이 되겠죠. 41,000원보다 삼성이라고 하는 변수에 41,000보다 작으면 buy, 크면 sell, 그 다음에 그렇지 않으면 holding한다. 코딩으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삼성이라는 변수에 현재가가 들어있어. If 삼성이 41,000보다 작으면 산다고 그랬죠. Elif, elif 삼성이 41,000보다 크면 판다, sell한다. 그렇지 않으면 holding한다. If, elif, else라고 하는 걸 기억해 두시고 항상 콜론으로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을 기억해 둡시다. 자, 이제는 for 반복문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예제를 먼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지금 0부터 10이라고 하는 10개의 숫자를 출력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가장 초보적인 단계에서 이렇게 할 수 있겠죠. print 1, 다음에 print 2에서 print 10까지 10개의 문장을 써놓고 실행을 시키면 0부터 10까지 출력이 될 겁니다. 이건 굉장히 비효율적인 방법이죠. 자, 파이썬에는 리스트라는 데이터 타입이 있다고 했어요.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0부터 0, 1, 에서 10까지 해가지고 리스트를 만들고 for i in 이 리스트 딱 넣어주면 i가 첫 번째 값 0, 1부터 쭉 출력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for 반복문을 하게 되면 0서부터 10까지를 이렇게 출력시킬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10개 정도면 10개도 좀 많지만 100개, 1000개라고 한다면 어떻게 할까요? 자, 그런 때는 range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0부터 11까지. 그러면 11 전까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0부터 12까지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의 연산 결과는 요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 리스트를 이렇게 쓰지 않고 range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쓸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프린트하면 똑같이 출력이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for a list 또는 for a range라는 그 명령어 쌍이 항상 같이 사용이 됩니다. 다음 for tuple이라고 하는 것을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 보시면 주식이 삼성, 네이버, 다음이라고 하는 세 개의 종목 이름을 stock라고 하는 리스트, tuple 변수에 넣어놓고요. 그 다음에 stock에서 하나씩 끄집어냅니다. For company in stock 해놓고 buy 10 stock of 해서 company 처음에 삼성이 나오겠죠. 다음에 네이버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다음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buy 그 10 stock 10주를 삼성 거 10주를 사라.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될 거고 이렇게 출력이 되겠죠. 삼성 10주 사고 네이버 10주 사고 다음 10주 사라. 이런 식의 프린트문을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똑같이 10주, 10주, 10주를 선택했으니까 여기다가 삼성, 네이버, 다음만 넣어서 이렇게 루프를 돌려도 상관없겠죠. 그런데 삼성 100주, 네이버 50주, 다음 10주를 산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이런 때는 사전형이 유용할 겁니다. 자, 이와 같이요. stock에다가 사전형으로 하고요. 삼성 100, 네이버 50, 다음 열이라고 넣어놓으면 이렇게 사전형 변수 stock을 만들어 놓으면 그 stock의 items로 하면 요 쌍들이 같이 나온다고 그랬죠. company와 number가 같이 나올 겁니다. 그런 다음에 buy a stock up 하면 num이 요 자리 들어갈 거고요. company가 요 자리 들어가겠죠. 그래서 삼성 100주, 네이버 50주, 다음 10주를 출력할 수 있을 겁니다. 사는 명령을 출력할 수 있을 거야. 이런 식으로 필요에 따라서 tuple을 사용하거나, tuple과 리스트는 차이가 뭐라고 그랬죠? 리스트는 나중에 내용을 변경시킬 수 있고 tuple은 변경시킬 수 없다고 그랬죠. 그래서 그런 필요에 의해서 tuple과 리스트는 리스트의 사용을 결정하면 되고요. 이와 같이 종목별로 다른 내용을 처리해야 되겠다 그러면 사전형으로 넣어놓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Keys로 stock.keys로 받아낸다는 얘기죠. 그럼 삼성, 네이버, 다음이 차례 나올 겁니다. 그런 다음에 stock company 하면 company 하면 요 100이 나올 거예요. 만약에 첫 번째가 이게 첫 번째 stock keys 하면 삼성, 네이버, 다음이 될 거니까 첫 번째 삼성이 나오고 네이버가 나오고 다음이 나오겠죠. 만약에 company에 삼성이 들었다 그러면 stock 삼성 하면 뭡니까? 100이죠. 100이 나오고요. 처음에. 그 다음에 company면 삼성이죠. 그래서 101이 들어가고 삼성 1이 들어간다는 것이죠. 이 돌아가면 이와 같은 내용을 출력시킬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stock 사전형의 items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끄집어내 쓸 수도 있고요. 키를 끄집어낸 다음에 키를 가지고 참조해서 그 수와 company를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할 수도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 방법, 이 방법 모두 많이 사용되는 방법입니다.
반복 작업은 for문뿐만 아니라 while문을 이용해서 또 할 수가 있습니다. for문의 경우는 리스트를 만들고 element를 하나씩 뽑아내는 식으로 처리를 했는데 while문은 조건식을 판별식으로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0부터 10까지를 출력하는 그런 예제를 본다면 for문의 경우는 for i in range 0,11 이런 식으로 해서 처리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근데 while문에서는 i equal 0 넣어놓고요. i가 10보다 작거나 같으면 이 블록을 수행한다는 것이죠. 그럼 print i 쭉쭉 할 겁니다. I를 하나씩 증가시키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출력시킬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제 주식 얘기를 다시 생각해 본다면 5일간 상한가를 치면 어떻게 될까? 5일간을 루프를 돌려가지고 상한가를 계산해서 처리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5일간 상한가를 친다고 생각해 봅시다. 현재 삼성전자가 4만 원이다. 그러면 그 내용을 여기다 넣어놔요. 그리고 다음날 삼성전자의 주가는 얼마가 될까요? 현재 4만원에다가 상한가가 15%라고 상한가가 한다면 삼성 현재 가격의 0.15가 실제 오른 가격이 되겠죠. 그게 이제 다음날 가격이 될 겁니다. 또 다음날은요. 그 가격에다가 0.1을 곱한 만큼 또 더해주면 될 겁니다. 5일이라고 했으니까 그것을 5일간 반복하면 될 겁니다. 자, 이것을 while문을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요. day가 0이라고 놓고요. day가 5보다 작으면 while문을 돌립니다. 그리고 삼성은 삼성 플러스 삼성 곱하기 0.15 해주고요. day 플러스 1하고 그 다음에 프린트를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할 수 있겠죠. 4만원짜리가 8만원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계산할 수가 있다. 이럴 때 while문이 이런 식의 조건에 따른 반복문을 만들고 싶을 때 while문이 사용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While문과 함께 사용되는 break문과 그 다음에 continue 문이 있습니다. 이것을 잘 활용하면 효율적인 코드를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break문과 continue 문의 사용법을 알아보기 위해서 홀수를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만든다고 가정 한번 해봅시다. 자, 그래서 n 초기에 초기값 n을 0으로 놓고 마지막 end 값을 10으로 놓읍시다. 그리고 while 문으로 합니다. while true에서 무조건 밑으로 내려가게 만들고요. N을 하나 플러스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n이 2보다 10보다 크면 브레이크에서 빠지게 만들고 그렇지 않으면 2로 나눠서 나머지가 0이면 짝수라는 얘기죠. 그럼 continue에서 위로 또 이렇게 올라가게 만들고요. 그렇지 않으면 출력하는 겁니다. 홀수일 때만 출력하게 만든다, 그런 얘기죠. 이런 식으로 돌아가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이와 같이 코드를 만들면 된다는 거예요. Num equal 0 end equal 10 while true, 무한 루프를 돌리는 겁니다. 그래 놓고 num을 무조건 플러스 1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num이 end보다 10보다 크면 break에서 빠져나가게 만들어, 이런 식으로요. 끝내게 만들고요. 그리고 num %2 num %2 equal 0이면 짝수이면 true가 되겠죠. 2로 나눠서 0이 되는 게 짝수니까요. 그럼 continue. continue 의미는 뭐냐? 밑에 문장을 처리하지 않고 다시 위로 올라가는 것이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홀수일 때만, num이 홀수일 때만 print num이라는 문장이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13579를 출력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break문과 continue문은 복잡한 논리를 만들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되는 그런 명령어입니다. 연습 문제에서는 방금 공부한 제어문을 복습하기 위한 연습 문제가 있습니다. 한 가지 여러분들 프린트문에서요. 프린트문에서 그냥 프린트 이렇게 하게 되면 별을 출력하고 line feed 줄바꿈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여기서 end equal 해서 뭘 넣어주게 되면 줄바꿈이 일어나지 않고 줄바꿈 대신에 요 blank가 출력이 되는 그런 문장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출력시킬 때 이런 식으로 출력시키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별표를 하나 출력하고 그 뒤에다가 다른 프린트문으로 출력하는 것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이런 저런 것들을 응용해서 이런 출력, 이런 출력, 이런 출력을 한번 출력시키는 그 문장을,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십시오. for문 또는 while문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십시오. 또 이와 같이 구구단을 출력하는 프로그램도 만들어 보십시오. 예를 들어서 이렇게 dans라고 하는 리스트 변수에 2단, 3단을 넣어놓고 for 이런 식으로 해서요. 1에서 10까지, 이 경우는 1에서 10까지 해가지고 요게 2단이라는 거죠. 그래서 1서부터 1, 요거는 2가 될 거고요. 올라가면 i가 2가 될 거니까 2, 4가 될 거고 이런 식으로 출력되게 해서 2단이 출력이 됐죠. 3단을 출력을 하면 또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위에서 3단, 2단을 요 리스트를 받아서 요 리스트가 주면 이걸 보고 이거와 이것을 이런 식으로 출력할 수 있도록 한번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십시오.